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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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걸어 걸어.
정면으로. 드래곤 쪽.
그냥 그냥 걸어버려 그냥.
아, 왜 이렇게 빨라요, 다들?
안 맞고.
됐어 됐어.
드래곤 잘랐어요?
아, 이거로
우리, 우리.
와, 레전드다 이거.
나이스.
와, 레전드. 와, Shyvana 레전드. 진그리롤. 야, bottom만 도와주겠다는 의지가 졸라 강하다.
그쵸. <laughs>
무섭다, 배우끼리 같이 가.
아니면 제가 backdoor템을 해가지고 그냥 top을 그냥 밀어버릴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민되네. 일단은 쏠게 따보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아, 그냥 Q 한 대 맞추고 싶다.
얘네도 넘어온 건가? 아래로?
그럴 수도 있는데 누가 모르요?
올 수가 없을 텐데.
이런 거라서
네.
Go go.
응?
아,
넘어온 어?
모르네.
뭐야?
들킴.
뭐 뺄 것 같은데요?
어,
그,
뺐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멍청하네.
뭐, 뭐지?
저 친구 풀레던데.
야, 날 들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플랜드 왜 그러지?
나 싱, 나 순간 좀 자격지심 들어가지고 우리가 멍청한 애로 들었어.
들어갈 때 좀.
<laughs>
진짜 멍청하긴 했는데. 아, 씨.
근데 뭐 다 같이 왔나 이 생각했는데 지 혼자.
네, 저도. 뭘 믿고 저 앞에 저러고 있지? 이 생각했는데, <laughs> 혼자였어.
저기가 오인pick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난 자생.
그럴 수도 있죠.
어.
근데 보통 오인큐 하면 오인큐가 많이 잡.
아니 아니. 엠엠알이 우리보다 높으면은
없어요?
뭐 자랭을 돌리는 일반 애들도 껴있기 때문에.
따따 띠다 띠따 띠다 따따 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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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하고
이게 반대?
나는 움직이요.
이제 top으로 이제 갈 것 같아. 하나 넘었다.
음, 물약으로 버티는구나, 이 친구.
이 친구 움직임이 많이 어색하네.
아프다.
협곡 하나 해야 돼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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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패시브 돌 때마다 평타 채워서 다시 타면 돼요.
나이스. 여기 캐피.
음. 알겠습니다.
보였어 보였어.
필?
나이스.
어, 나이스. 잘 맞췄다.
Bottom 안 보여요?
소라카 어디 갔지?
아, 너무 아깝다.
쟤는 피가 되게 많네.
아유.
마나 다 씀 top.
아이고.
Top은 안 와도 될 것 같아.
뭐 생각 꽤 잘하는데?
아,
아, 이거 다이브인가? mana가 진짜 mana를 뭐나 뭐야 mana가 또 샀네?
인사 상태. 일로 빠졌어요, 이제.
Top top.
제 마나 없어요.
소라카 때리는 게 좋아요. 조조는 때려봤자 소라카가 힐
오라클.
아, 정신 안 차리나.
텔 빠졌어요, 미드. 아, 맞게.
우리 점멸 돌았어요.
Top 더블 스코어.
울고 있다.
람무스.
오래 안 들려.
육 렙이 지가 먼저 되지?
근데 왜 와드를 안 하지?
쟤네 좀 있으면 밀을, 밀었을 텐데. 어, 빼야 돼요.
아, 이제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참, 타기 애매하다.
이럴 줄 알았지. 뭐 항상 그렇죠. 마오카이가 하는 생각이. 예. 하지만 람머스라면? 람머스 top? 람머스 top이에요.
마나 없어요?
탔다, 탔다.
아이고.
텔 탔어요.
와, 시간 늦냐?
아.
와, 그걸 회복.
까비, 까비, 까비.
안 죽냐.
쟤네 잘했네.
잘하네 쟤네. 세주 미드 커버 좀.
역시 플랜가? 그분은?
음.
네, 다 놓치기.
조심하세요.
내려와세요.
어이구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감을 가긴 가야 되는데. 칠 마나 있어요?
한 번. 끝.
그걸 좋아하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걸 납치 안 해.
람머스, 오케이.
더블 킬.
굿, 굿, 굿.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아, 저희 골드 듀오가 플레를 이겼네요.
골따기 무시하지 마라.
자랑이에요?
이게 골드다.
대한민국 삼십 대를 무시하지 마라.
음, 음.
하...
우와. 미드, 아, 미드래. 블루 저 안 보고 그냥 드셔도 돼요.
뭐지?
아, 포션 팔아야 되겠네. 다 못 팔았네.
음, 음, 음.
드레이븐 들어 누웠어요.
어, 양심 팔아먹은 친구구만.
소라카 없어요?
소라카 가자.
아, 미야.
아, 피라. 한번 뒤로 빼세요. 아, 궁, 궁각 재고 있었는데.
주템.
좋아. 어차피 지네?
탈진이 삼 초 남았고 공부.
람머? 람머 왔다. 탑이야, 탑, 방금.
텔, 텔, 텔 써줘요? 힐 없어요?
아, 씨, 끊겼다.
넘어가고 있어, 람머.
잠깐, 궁, 궁 쓰, 쓴 상태로.
반대로 다 줬네.
Dive, dive, dive.
저요?
네.
되지 않아요?
빠져, 빠져, 빠져.
밴드에서 궁,
빠져도 괜찮은데, 아쉽다.
가보세요.
Nice. Mid, mid, mid. Mid, mid 가세요, 빨리. Bottom 이제 좀만 더 죽고.
아, 뭐야, 방금 렉 걸렸어.
뭔 딜이야, 저게? 혼자 맞으니까 반피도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야? 오리 지금 텔 돌았어요.
감, 미드.
쉬바나 몇 티어쯤 보셔요?
이거 다 붙어주고.
안 봤어요? 안 봤어요?
하나.
아! 뭐야, 이거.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먹을 사람.
소라카 노플?
뒤로 갔어요.
어, 어디 갔어요, 다?
어, 내려와, 내려와.
밑으로.
Dive, dive, dive. Dive. 나 먼저, 나 먼저.
저 오 초, 오 초. 오 초, 삼 초.
뭐야?
야, 씨발, 엘씨케이인데, 이거? 엘씨케이인데? 용, 세주 용 가고.
아.
이즈는 포탑 가시고. 전탑.
어, 네.
아니, 롤을 하라니까 왜 엘씨케이를 하고 있어?
재밌네요. 와, 나 이런 거 원한 건데. 쉬바나 몇 tier냐? 저는 예전부터 난 일 tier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 특히 지금 제 굉장히 좋은데 사람들이 몰라.
친구 뭐지? 갑자기?
어, 어허.
살았는데? 살았는데?
아, 좀 떠나주겠다.
아, 살았는데, 안 말했으면 살았는데.
믿어.
아, flag.
그건
아, 그 누가 살았느라 그랬어.
<laughs> 죄송합니다.
<coughs> 죽었는데? 라고 하면 살았잖아.
죽이고 싶었다니.
Bottom, bottom, bottom. Bottom 커버해줘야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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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유님, 그, 그 전에 템 어디 가도 그런 게 나왔.
솔랭하듯이 하지 마십시오.
음,
요새 그 뭐지? 월석? 너프 돼가지고 이거 먼저 가봤는데.
그래도 월석 가던데. 아, 내 킬! 아, 저걸 안 맞.
드레이븐, 드레이븐.
어, 잠깐만.
유미야타!
안 떴다.
야
빠져요, 빠져. 그냥, 그냥 쭉.
어, 잠깐만.
아, 못됐다.
아, 갈렸어, 이거.
잘못
빠졌는데,
드레이븐 봤어야 했는데.
싸웠다.
아, 졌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레이븐을 봤어야 되는데 우리 다
저만 드레이븐 봤어요.
저 팀도 에이지케이 하네.
어, 씨, 제압 붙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지, 이거?
아, 한 번 죽었는데. <laughs>
아, 원딜이 너무 안일하게 게임하네.
나이스.
어.
뭔데 쫓아내야겠다.
뛰어만 있는 마인드.
레드 드실래요, 레드?
우유님, 저희 미드 가야 돼요. 우유님.
저가, 제가 위로 갈게. 바로 오세요.
저는 솔직히 저희의 잘못이 그렇게, 음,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뭐야, 진짜 길이 왜 저래?
람머스 bottom? 일단 텔 있어요.
제가 안 보여요.
람머스 올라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여기까지 빠져주세요.
저 오리 하나도 갔을 거예요.
뒤로 좀만 빠져주세요.
어? 아씨, 좆됐다, 이거.
해, 빠져.
아, 드래곤 큰일 났네, 이거. 데미지 졸라 세가지고.
뭐 먹어야 되는데.
제약해 먹었네, 쟤.
그 미드에 있어요.
그러니까 드레이븐 물 거 아니면은 물면 안 돼요, 이젠.
제가
top 마오카이 잡음.
싸우면 안 돼요?
어, 뭐야 이거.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운 게 아닌데. <laughs>
일, 일방적으로 맞았네.
예, 그쵸? 사당했죠. 뭐 멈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Shyvana 총템은 언제 버렸나요?
뭐야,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탱템.
그만 죽어!
아니, 다이브 당했어요.
아, 드레이븐 팔 킬 어떡하지? 나도 아픈데. 세주, 갈리오 다 드레이븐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딜 없습니다.
Bottom, bottom.
그만, 그만, 그만.
Bottom big 에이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나와요.
탈진 십오 초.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일단 드레이븐 보면 일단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는 느낌으로. 드레이븐 노려야 돼요. 다 올라와봐요.
닉네임도 팔
올라와봐요.
뭔가
내가 드레이븐 물어버릴 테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그만, 그만. 용, 용, 용.
사 사십오.
아이고.
람머스 와요.
나도 저희가 이길 것 같아.
음, 쟤네 엄청 못 컸으니까. 드레이븐만 자르면 돼, 우리. <coughs> 다른 애한테 물지 마요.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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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쉬바나한테 가는 것 같은데?
저한테 와도 상관없어. 우리 정글 들어왔어. 정, 우리 정글로 쪼여요. 쪼여.
이제 밑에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아, 멀다. 십일 렙 때는 준비가 안 돼. 드레이븐 아직 안 보여요? 드레이븐 왔어요?
탈진, 탈진, 탈진.
생중입니다.
밑으로?
제압되어
저거는 좀, 하니까.
오케이. 어우야, 여긴 아니다. 여긴 길이 아니야. 오케이. 유미 저한테 붙으면 드레이븐 그냥 쉽게 잡네.
신화템 선택 기준이 뭔가요? 꼭 해보고 싶은데.
상대가 도망을 가면은 얼건이 좋고 탱으로 가실 때는. 상대가 안 도망가는 스타일이면은 썬파가 나. 자, 빠져요.
파괴했습니다.
가시가. 유미 나한테.
아하, 감사합니다.
자, 바론 쪽으로. 바론 쪽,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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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빨리 뭐 바로 나오거든요?
네, 바론 쪽으로.
여기 앞쪽에 두 명이에요, 방금.
바론 try 해도 돼, 이게.
오히려 더 좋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더 못 좋아했으니까. 와드 확인? 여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세주 빠지고.
어, 아래로 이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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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드레이븐 먹고 싶다. 들어올 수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래 하나 bottom?
힘낼 수도 있겠는데? 아, 너무 세다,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만 키워 바론 가죠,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론, 바론. 야, 너무 세다. 나 못 죽인다, 이제 아무도. 지금 이십 분 타이밍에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건데, 이게 나와버렸어요. 빨리 와요. 거기 있지 마.
아무도 진그리 막을 수 없으세요.
어, 강타 삼 초.
어, 애매한데?
아니요, 제가 저걸 떴어요. 어, 이건, 이건 이쁘다.
미쳐 날뛰고
썸다, 썸다, 천천히. 뒤에 와요. 빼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Shyvana 진짜 거는데? Shyvana 봐줘야 돼요. 거기, 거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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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삼 초, 삼 초, 삼 초.
뭐야 뭐야 진그리 케이디에이 왜 그래 버그인가?
제압되어
아이고.
아, 세긴 세다, 진짜.
더블 킬.
필수의 강타.
아.
일단 저 바로 지금 급하게 오르릉 가고 있거든요.
까비 잘못 싸웠어.
이게 다 스킬이 막 빗나가고 다 해가지고.
일단 여기부터 와줘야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 잘하네.
드레이븐 잘해요 저기.
진짜 잘해요.
닉네임부터 세이브이래.
레이븐, 트리스타나.
챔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헐, 원툴이었네?
Shyvana 잘하네.
음. 용 갑시다. 텔포온.
마오카이 확인?
바로는 먹어서 뭐 돈 차이가 그렇게 클 것 같진 않은데.
여기 확인?
바로 쳐야 돼 바로.
봐주세요. 거의 잡힐 건데?
사실 빠지면서 빠지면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래븐 포지션 안 나온다.
어,
아니 싸우지 말아야지.
빠지죠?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서 용 바로 쳐야 같이 했으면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왔어요, 지금.
오,
천천히 빠져야 돼. 이제 빠져.
네, 집 갈게요.
어.
자, 칩시다.
좀 근데 오래 오래 버 뻐기긴 했다.
네. 덕분에 저기 많이 깨졌어요.
그리고 미니언 다 타고.
자, 돌아갑시다.
좀 정련된 한타를 하면 이기는데 너무 마오카이나 얘네를 치지 마요.
잠깐만. 뭐래? 얘를?
엠살? 엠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시 안 들어오는구나.
어, 아우, 네.
몰랐네.
안 떴는데요? <laughs> 킬이라도 좀 들어왔을걸요?
야 지금 뭐 드는 거야? 뭔살? 여기 예배 한 명 또 있네.
드락사르 다음에 셀다를 가야겠다.
아니, 세일가 괜찮아요. 저 나중에 도끼 묶을 확률 생기니까.
네. 근데 제가 그분이랑 맞딜할 구도가 전혀 안 나와요. 그냥 저 때만.
진짜 안 나와요.
일로 불렀어, 일로. 안 먹혀.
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다.
여기서 사이드로 더 쳐야 되거든요. 여기 와주세요, 여기로.
어, 저, 어, 얘 세졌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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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들어올 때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드래븐 위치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확인?
나한테, 나한테.
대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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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힘 따로 조금
걸어, 걸어.
정면으로. 드래븐 쪽.
그냥, 그냥 걸어버려 그냥.
아, 왜 이렇게 빨라요, 다들?
됐어 됐어.
아, 이공으로
데려면 잘랐어요?
빼요, 빼요.
더블
아픈 거야, 이거.
우리, 우리.
지금 삼,
와, 레전드다 이거.
나이스.
와, 레전드. 와, Shyvana 레전드. 살아있네.
이거,
와, 멋있었다.
유미야,
상대 원딜을 그냥 잘라먹는 멋있는 경기 나왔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제가 나갈 일은 사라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배가 너무.
아, 언제 또 십일 킬 먹었대. 명분 없어지게.
아, 제가 아까 궁으로 떠올기도 했죠.
어.
아, 뭐야?
어,
아, 들이박지 마, 들이박지 마.
엠지를 버리다니.
육만 세.
우와, 한 대 컷.
잠깐만.
아, 뭐 뚝배기 다 날라가네?
아, 아, 제발, 제발,
버려, 버려, 그냥.
형!
제발, 제발.
형!
나도 테리 써가지고 걔 나한테 못 썼어요.
아, 어, 뚝배기 그냥 바로 다 깨지네?
야, 이게 게임이 안 끝난다고?
안 나가서
무섭다.
와, 와드왕 신앙.
그러지나?
얼심을 가기엔 좀 그런데.
차를 안 두이나 할걸요?
너무 애매한데.
칠 사십.
바로, 바로. 우리 유리해, 아직도 그래도.
제가 블루 맛있게 먹어도
미드 한번 밀어놓고 용이나 바론 둘 중에 하나 하자.
삼, 삼용이라.
듣고 계시죠?
우리 바론 쪽으로 가자.
와드 박혀. 그냥 치지 말고, 와드 치지 말고, 예.
저 지우지 마요. 저 지...
와드 누가 침?
유미 나한테 붙어요. 유미. 유미 나한테 붙어.
지금은 들키는데.
일단 빠지려고 빠진다.
가자, 가자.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니야, 싸워.
저 스펠 하나도 없어요.
드레이븐, 드레이븐.
보다 빨라요.
나 혼자 다 맞아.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유미야, 나 힐 한 번만. 유미야, 야, 아하. 됐다.
저 리필하고 올게요, 리필.
저 용, 용, 응?
어,
아, 뭐야! 왜 그래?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빼야 돼요.
자, 자, 자. 자, 자, 달려들어, 달려들어.
저 유미야, 저기 타!
무한에다가 좀 뽑아가지고.
나이스. 이게 탱이지. 이게 탱 쉬바나입니다.
아, 술이 자꾸 들어오네.
와, 쉬바나 개쎄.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